주식투자 심플하게 충분하게 STEPS.
STEPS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돈 되는 정보만을 꽉꽉 눌러서 알려주는 리서치 돈알리의 채상욱입니다. 최근 에이아이 테마가 굉장히 핫한데요. 이 테마가 과열이다 아니다 논란도 많은 것 같습니다. 관련해서 한국 반도체 산업 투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늘 짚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한화투자증권에서 반도체 섹터 담당하시는 김광진 애널리스트님을 모시고 이 에이아이 열풍 반도체 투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짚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섹터 담당하고 있는 김광진입니다.
아, 이렇게 또 차분하고 신뢰감을 주는 또 그 목소리 또 저와 너무 달라서 일단 굉장히 부럽습니다.
네.
어, 최근에 어쨌든 그 NVIDIA 주가 관련해서 정말 설왕설래 말이 많거든요.
네. 네. 네.
뭐 버블이다 아니다 등등 엄청나게 많은 것 같은데 아직 이 분기 실적이 좀 안 나왔으니까 어, 실적이 나오게 되면은 그때 한번 다시 보겠지만 관련해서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들도 다시 보자는 막 외사 리포트도 있고 말이죠.
그쵸. 네. 음, 네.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그냥 기본으로 돌아가는 게 중요할 것 같아가지고 이큐, 삼성전자랑 하이닉스 같은 그런 주 메모리 기업들 실적 리뷰부터 해주세요.
네. 음, 네네. 네. 이 분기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 실적 발표는 이미 이제 마무리가 됐고요.
네.
어, 공통적인 부분은 이제 일 분기보다는 그래도 이제 적자폭이 많이 축소가 되었다라는 거고, 어, 삼성전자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이제 일 분기 대비해서는 출하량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네. 네.
늘어났는데 이제 조금 차이가 있었던 부분은 이제 하이닉스 쪽에서 조금 더 빅 그로스가 많이 나왔었다라는 거고, 그 기저를 좀 살펴보면 그 에이아이가 있죠. 이제 그 시장에서 가장 관심이 많은 에이치비엠 쪽하고 디디알 파이브 쪽 출하량이 삼성전자보다는 조금 더 우세했다라는 부분이 좀 이 분기 실적의 포인트이지 않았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럼 에이치비엠이랑 디디알파이브가 아닌 일반 디디알포, 또 에이치비엠 아닌 일반 메모리는 좀 저조했었다는 건가요?
네. 네. <clears throat> 네. 네. 어, 뭐 저조했었죠. 저조한 거는 맞는데 그래도 이제 긍정적인 부분은 그, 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그리고 마이크론까지 공통적으로 그 감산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네네.
그래서 감산에 대한 효과가 이제 조금씩 나타나기 시작을 하면서 어, 지금 문제가 되고 있던 재고 레벨이 다 아까 말씀해 주셨던 디디알 포에 대한 부분이거든요.
음. 네.
근데 그 재고 레벨이 오월 달 정점 이후에 이제 유월부터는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긍정적이지, 긍정적으로 해석을 할 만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그러면은 그 에이아이에 들어간다고 알려진 그 디디알파이브 에이치비엠 같은 경우에는 일단 쇼티지가 있는데 소위 디디알포로 대표되는 그런 메모리는 말씀하셨던 반도체 공급 과잉 이슈 때문에 우리가 주가가 안 좋았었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난번에도 오셔서 뭐 재고부터 시작해서 가격 이런 거 얘기해 주셨는데 어, 반도체 이런 전반적인 업황에 대해서 간단히 업데이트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아까 말씀해주신 대로 뭐 지금 이제 다음 세대 버전이라고 할 수 있는 디디알 파이브하고 에이치비엠은 계속해서 지금 뭐, 뭐 정상적인 재고 레벨보다 아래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특히나 에이치비엠 같은 경우는 뭐 NVIDIA 이제 지피유 공급 병목에 대한 얘기가 최근에 많이 나오는데, 이제 공급 병목이 생기는 원인 중에 하나가 또 에이치비엠이거든요.
음, 네.
에이치비엠 capa가 뭐 지금 필요한, 그러니까 수요보다도 지금 공급이 못 따라가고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디디알 파이브나 에이치비엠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할 부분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오히려 이 분기에도 이제 서버 쪽으로 판매가 되는 디디알 파이브 가격은 뭐 거의 안 빠졌다라고 보셔도 되거든요.
음,
방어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문제가 되고 있는 디디알 포도 지금 뭐 워낙 뭐 아직까지도 이제 전방시장 수요가 완벽하게 회복이 되는 모습은 아니다 보니까 수요는 여전히 약한 상황이에요.
네.
약한 상황인데 이러한 부분들은 사실 어느 정도 다 예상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 그러면 공급을 이제 줄여서 이 수급을 점점 맞춰 나가겠다라는 전략인데, 그런 부분들이 이제 하나씩 나타나고 있는 과정인 거죠.
음, 네. 네.
그래서 뭐 디디알 포에 대해서도 이제 가격이 여기서 뭐 드라마틱하게 더 빠지거나 아니면 재고가 이제 다시 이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올 가능성은 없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전체적인 반도체 업황은 뭐 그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대로 이 분기를 기점으로 해서 개선이 되어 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음. 어, 그러면 최근에 뭐 우리가 우리나라 반도체 투자하시는 분들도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보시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런 반도체 붐을 엔비디아가 이끌었기 때문에 엔비디아에 대해서 너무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런 엔비디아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요새는 변동성이 되게 커졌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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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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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위아래로.
네, 네,
그러면은 어, 사람이니까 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가격 변폭이 커졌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 우리 한국에 있는 소위 삼전 닉스를 생각하는 이런 반도체 쪽 투자자들은 어떤 대응 전략 하는 게 좋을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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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에이아이 서버에 대한 수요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사실 뭐 에이아이 시장이 아직까지 본격적으로 개화가 되지 않은 상태고, 앞으로 늘어날 시장을 고려를 하면 사실 지금의 주가 변동은 큰 이슈는 아닌 것 같거든요.
네. 네.
되게 그 되게 작은 진폭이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이제 엔비디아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지금 최근에 흔들리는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NVIDIA 지피유 칩이 에이아이 서버 시장에서 되게 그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데, 이 지피유 출하가 원하는 만큼 나오지 않고 있는 그 공급 병목 현상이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아, 네네. 네. 네. 음.
근데 어, 이 공급 병목 현상은 결국에는 이제 원인을 따져보면 그 티에스엠씨 그 후공정 capa하고 그다음에 에이치비엠 같은 부분들에서 찾을 수 있는데, 일단 그런 부분들은 뭐 시간이 지나면서 증설량이, 그러니까 증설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 증설 capa들이 돌아가기 시작하면 자연스럽게 이제 해소가 되어 갈 수 있는 부분인 거고, 그리고 사실 엔비디아가 모든 이제 에이아이 가속기의 칩을 다 에이치비엠을 사용해서 만드는 건 아닙니다.
네. 네. 음. 네. 네, 그러겠죠.
지난주에도 이제 공개가 됐던 신규 칩이 하나가 있는데, 그 신규 칩은 이제 에이치비엠을 사용하지 않아요. 그 지디디알을 사용을 해서 이제 만들어지는 칩이고, 그런 이제 NVIDIA 이 공급 병목을 단기간에 해결하기 위한 그런 이제 여러 가지 방안들을 지금 고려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에이아이 서버 시장이 여기서 뭐 이제 성장을 하지 못한다던가 침체를 하는 그런 가능성은 없습니다.
음. 네. 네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제 조정 기간을, 주가 조정 기간을 이제 더 매수를 늘리거나 이런 비중을 확대하는 그런 타이밍으로 활용을 하는 게 더 적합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럼 기술적인 부분 좀만 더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 신규 칩이 당연히 성능이 더 좋을 텐데 에이치비엠 메모리가 아니라 그 그래픽 디디알을 사용을 한다는 그런 방향으로 방향을 좀 튼 건가요?
네. 네. 음, 네. 네네, 네. 음, 어,
그러니까 이 병목을 해소하기 위한 소위 약간 그 조정의 개념인지 아니면은 기술의 방향성 자체가 그렇게 나와 있는지 그게 좀 궁금하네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이제 알고 있는 그 최상위 버전의 칩, 뭐 에이치백이나 뭐 그 그라스호퍼 시리즈들 외에 조금 더 그 밑에 버전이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아, 예, 예, 예.
예, 조금 더 이제 범용적으로 좀 에이아이 시장을 더 확산시키기 위한 그런 용도의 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음. 그러니까 정말 정말 하이엔드 서버는 에이아이 서버는 그 에이치백 제품을 써야 되고 여기는 에이치비엠을 써야 되는데 그 mid-end 정도 되는 쪽에도 수요가 있으니까 거기는 이제 요런 걸 써가지고 하- 하는 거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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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네, 네네. 사실 뭐 모든 에이아이 서버들이 그런 하이엔드 칩만을 또 필요로 하는 건 아니니까.
음. 네네네네.
예.
전반적으로 이런 에이치백 같은 그런 지피유 수요가 많아지는 과정에서 또 요즘에 장비주를 고민하는 투자자는 이런 생각이 있거든요. 전공정 장비, 후공정 장비가 있는데 요즘은 너무 후공정 장비가 잘 나가요.
음, 그렇죠. 네. 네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전공정 장비는 도대체 왜 안 나가냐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에이치비엠 같은 그런 메모리는 디디알 파이브 이쪽은 어, 수요가 세지만 소위 디디알 포 이쪽은 재고가 있고 수요가 좀 약하다 보니까 CAPEX 감산하는 과정에서 전공정이 좋을 일은 없잖아요.
네네. 네. 음, 음. 네네. 네, 맞습니다. 음, 없죠, 없죠. 네.
그러면 앞으로도 좀 계속해서 후공정이 좀 좋아지는 건지, 그러면 또 장비주는 어떤 식으로 투자 전략을 그 가져가야 될까요?
음. 어, 말씀하신 대로 이제 에이치비엠 관련된 후공정 업체들의 주가가 최근에 되게 좋았었던 거는 맞습니다.
네.
맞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후공정 capa가 이제 본격적으로 가동률이 높게 돌아가려면 결국에는 이제 전공정 capa가 안 돌아가고는 이제 나올 수 없는 그 capa거든요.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전공정 업체들도 지금은 사실 숫자가 그렇게 좋지는 못하지만 사실 에이치비엠 수요가 올라가면 결국에는 그 전공정 웨이퍼에서부터 또 에이치비엠 물량들은 할당을 돼, 할당이 돼줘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전공정 capa도 결국에는 이제 증가하는 CAPEX 증가하는 사이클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긴 합니다.
예. 네. 네. 음. 아, 그래요? 그럼 전공정이 뭔가 굉장히 가치 투자 전략인 것 같은데?
그래서 네. 그렇죠. 좀 시간이 걸, 그러니까 에이치비엠은 이제 더 직접적으로 단기간에 뭔가 이제 그 결과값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고, 어, 전공정 이제 내년도에 좀 더 좋아질 수 있는 그런 투자 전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laughs> 아, 아, 예. 예. 네. 음. 음. 그러면 지금 좀 커버하시거나 아니면은 전체 coverage까지는 아니어도 그 어떤 기업들이 시장에서 좀 관심을 받고 있고 또 어떤 기업 좋아하시는지 그런 얘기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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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 커버리지 장비 종목들 중에서는 어, 내년도에 그래도 좀 주목해서 볼 만한 업체가 그 에이치피에스피하고 넥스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에이치피에스피는 이제 워낙 그 시장에서도 관심이 많았던 종목이고 이제 투자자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수 있는 종목인데, 어, 아무래도 선단 공정의 비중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제 에이치피에스피 장비는 이제 많이 사용이 될 수밖에 없는 구조고, 그리고 사실 아직까지도 그 에이치피에스피의 그 장비를 대체할 만한 업체가 없습니다.
음. 음, 네네. 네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네.
아, 그래요? 뭐 하는 장비인데 대체가 안 되는 거예요?
어, 뭐 쉽게 생각하면 수소 annealing이라고 해서 뭐 결함 같은 것들을 좀 리페어해주는 그런 장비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게 뭐 선폭이 워낙 좁아지다 보니까 이제 과거에는 문제가 되지 않았던 결함들이 이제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많이 생기잖아요.
음. 네네네. 네, 그러겠죠?
그, 그 과정에서 이제 필요해지는 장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럼, 그러면 넥스티는요?
네. 어, 넥스틴은 이제 조금 그 에이치피에스피하고는 내용이 다른데 그 계측 장비를 하는 업체고요.
네. 네.
계측이라고 하면 이제 모든 공정에 다 사이사이에 들어가는 장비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웨이퍼에서 이제 반도체를 제조를 할 때 어쨌든 뭐 박막을 깔고 이제 거기다 etching을 하고 이런 과정들이 다 포함이 돼 있잖아요.
네네.
근데 그 과정 과정 사이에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예상, 예상했던 대로 잘 증착이 됐고 잘 형성이 됐나 이런 것들을 다 측정하는 장비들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네. 음. 아, 그럼 약간 범용적으로 많이 쓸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가요?
네. 그렇죠, 그렇죠. 모든 이제 전공정 쪽에 다 들어가야 되는 장비고, 근데 이제 넥스틴은 좀 다른 이제 우리나라에 속해 있는 전공정 업체들하고 차이점은, 그러니까 중국 쪽 이제 exposure가 꽤 있어요.
네. 아, 네네.
예, 되게 많이 있고, 지금 뭐 중국 쪽 exposure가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좀 안 좋게 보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제가 볼 때는 사실 올해와 내년까지 놓고 봤을 때 국내보다도 사실 중국 쪽에서의 그 반도체 설비 투자가 되게 강할 걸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수혜를 볼 수 있는 업체가 넥스틴이고, 그렇다고 해서 또 국내 고객사들에 대한 그 exposure가 아예 없는 건 또 아니에요.
네. 네. 네.
하이닉스를 많이 거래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또 특히나 그 넥스틴이 개발을 하고 있는 신규 장비들 중에서 또 에이치비엠용 장비도 존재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내년도에는 또 의미 있게 매출로 붙을 수 있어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넥스틴도 좀 좋게 보고 있는 네, 상황입니다.
음. 네. 음, 그러면 지금 김광진 애널리스트님은 어, 뭐, 그 해외 반도체 기업들이라든가 지금은 이제 당연히 NVIDIA 같은 기업들 실적도 발표가 되면은 보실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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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이 분기 실적에서 만약에 지금 NVIDIA 얘기를 하면은 뭐 제일 봐야 될 관전 포인트 같은 건 어떤 게 있을까요?
맞습니다. 네. 음. 네. 이 분기 그 실적보다도 그 앞으로의 그 에이아이 그 지피유 칩들에 대한 그 공급 병목 현상을 어떤 식으로 바라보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결할 건지에 대한 코멘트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아, 네. 그럴 것 같네요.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이렇게 해결하겠다 그러면 그쪽 섹터에 또 불, 불이 한번 나겠네요.
네네, 맞습니다. 예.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뭐 워낙 이제 이번 분기 guidance를 전 분기 실적 발표를 하면서 워낙 이제 높게 그 설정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공급 병목이 있는데 과연 달성 가능할 것인가에 대해서 되게 집중을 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거든요.
어, 네네네. 음, 네네, 네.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기에는 어느 정도 이제 forecasting이 돼서 이제 제시된 guidance일 거라서 크게 미스날 일은 없다고 보고 있긴 합니다만 사실 뭐 실적에 대한 부분은 뚜껑을 열어봐야 알 수 있는 거니까 만약에 거기서 guidance에 많이 못 미치는 실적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크게 엔비디아에 대해서 우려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에요.
네. 네. 네네. 음, 네.
네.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어, 어, 결국 사실 일 분기 때도 그 젠슨 황 씨이오가 정말 뜬금없이 일 trillion 달러 우리 발주처 고객들이 투자할 거라고 막 이러면서 그때부터 제가 생각할 때 불질렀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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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laughs> 그래서 그분이 지금 어, 굉장히 또 이 분기 때 무슨 말을 할지 되게 전 세계가 초미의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는데, 어, 내부적으로 뜯어보면은 결국 어, 자기네 제품 수요에 대한 그 과도한 수요가 있는데 그거를 못, 못 따라가는 입장이다 보니까 그걸 어떻게 풀어제낄 건지에 대해서 여러 이 반도체 value chain 상에 있는 기업들이 되게 촉각을 기울일 수밖에 없는 그런 국면인 것 같다.
네. 네. 음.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
그리고 뭐 사실 공급 병목이 있다는 것 자체를 나쁘게 볼 필요는 없잖아요. 사실 내년도 말까지 이미 수주잔고가 꽉 차 있는 거니까 좋게 생각하면 정말 에이아이 서버에 대한 수요가 강하구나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게 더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네. 아, 예. 네네네.
네.
네, 사실 이, 이, 이게 지난번에 김광진 나왔을 때 제가 막 그렇게 물어봤었잖아요.
네. 네. 네.
하이닉스가 영 점 팔에서 일 점 육 배 valuation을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그게 어, 일 점 육 배 valuation을 갔었을 때는 항상 엄청난 그 사이클이 있었다.
네네. 네네. 그쵸. 네.
그래서 이천 년대 초반에 그 노트북 사이클이랑 이천십 년대에 있었던 아이폰으로 대표되는 모바일 사이클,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에 서버 사이클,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뭐 코로나 때 잠깐 그 티비 교체하는 그런 과정에 이제 살짝의 약한 가전 사이클, 지금 에이아이 사이클은 어느 정도 사이즈냐 <laughs> 제가 물어봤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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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그래가지고 그때 아, 위아래가 다 열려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고, 그, 그 다음에 제가 했던 질문이 뭐였냐면은, 그러면은 에이아이 테마는, 어, 장기 성장하는 테마인데 이 반, 반도체 기업은 매우 cyclical한 기업이니까 이 cyclical하다는 거에 대한 기업 성격이 달라질 수가 있냐, 요걸 물어봤거든요.
네. 네. 네.
지금 어떻게 생각하는지.
음, 그렇죠.
뭐 반도체 산업이 cyclical을 사실 벗어나기는 힘들 것 같기는 해요. 뭐 수요가 뭐 계속해서 성장을 한다라고 가정을 할 수도 없는 부분이고, 그렇지만 지금 에이아이 서버 사이클이 시작이 됐다라는 거는 분명한 부분이고, 이런 부분들을 일단은 누려야죠.
네. 음. 네.
뭐 향후에 이제 에이아이 서버가 어느 정도 보급률이 올라왔을 때 그때 이제 다시 한번 걱정을 해볼 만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아, 오늘은 그 한화투자증권의 김광진 애널리스트님이랑 또 NVIDIA 이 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어, 관전 포인트랑 그리고 우리나라 반도체 업체들과 value chain들에 대한 종합적인 그런 투자 전략을 들어봤는데요. 어, 이게 그냥 저희가 약간 가볍게 얘기한 부분도 있지만 어, 현재는 이 에이아이 사이클이 이제 업사이클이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관련해서 이런 투자 전략을 수립하시는 부분은 어, 오늘 그 김광진 애널리스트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렇게 잘 듣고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애널리스트님 모셔가지고 이 반도체 투자 전략 들을 거기 때문에 지속해서 돈알리 채널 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는 이 사항으로 마무리 짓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